오늘은 사무엘하 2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선을 행하라 라고 가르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는 결단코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선하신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죠. 우리에게는 결단코 선이 나올 수 없는 존재이죠. 우리는 다 치우쳐 악을 행하는 존재들, 그래서 심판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우리는 죄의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죄인임을 깨닫고 긍휼 베푸시는 하나님께로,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엎드리며 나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를 구원에 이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죄에서 구원함을 얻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며 복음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닫고 십자가 앞에 엎드림을 통하여 구원의 길로 나아간다면, 이 길을 깨달았다면 우리 또한 우리의 가족과 형제와 이웃에게 나누고 전하고 가르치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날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그 은혜를 깨닫고 구하며 또한 우리가 깨달은 그 말씀과 은혜를, 복음을 나누고 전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2장 5절 말씀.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은 헤브론에서 왕으로 추대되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곧장 길르앗으로 전령을 보냈습니다. 그 모양은 사울 왕의 그런 애도를 전하는 모양이지만 실상은 길르앗의 사울 왕에 이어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함이죠. 길르앗은 바로 사울 왕의 그런 정치적인 고향이라 할 수 있겠죠. 바로 사울의 외가가 있는 곳이죠. 그곳에 표를 얻기 위하여, 민심을 얻기 위하여 한 행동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선거철이 되어지면 가보지도 않던 곳, 평소에는 그들도 보지도 않는 곳에 찾아가 친한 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정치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오늘 8절 말씀, 사울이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앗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 왕과 그의 세 아들은 바로 이 블레셋과의 마지막 길보아 전투에서 모두 전사하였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 사울 왕의 군대 장관 아브넬만 살아남은 것이죠. 아브넬은 사울 왕이 죽자 곧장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다윗 왕의 전령보다 길르앗에 먼저 가서 그를 왕으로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허수아비 왕을 세운 것이죠. 그 이스보셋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우고 그를 이용하여 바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이 아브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15절 말씀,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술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한 나라에 두 왕이 세워진 것이죠. 바로 이스보셋과 아브넬 장군, 또한 다윗과 요압 장군, 이 기간이 바로 7년 6개월 동안 지속되어집니다. 그 가운데 서로서로 권력을 쟁취하기 위하여 그 부하들 간에 서로 죽이고 형제들끼리 죽이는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스루야의 세 아들이 나옵니다. 스루야는 이 다윗 왕의 누나의 이름이죠. 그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요압은 바로 다윗 왕의 바로 군대 장관이죠. 그 가운데 마지막 셋째 아들 아사헬. 아사헬은 자기도 전쟁에서 먼저 성과를 얻ു어 자기 권력을 얻고 싶었던 마음에 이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과 싸우다가 전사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겉으로 모양으로는 이 아비새의 군대 장관 아브넬과 이 다윗의 군대 장관 이 요압, 그들 간의 전투처럼 보이지만 군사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 왕의 명령 없이는 결단코 움직일 수가 없죠.
그래서 다윗의 비호 아래, 이 이스보셋의 비호 아래 서로서로 싸우고 죽이고 형제 간에 반목하며 경쟁하며 전쟁하며 죽이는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30절 말씀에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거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요압 장군 쪽에서는 20명이 죽었고 아브넬 장군 쪽에서는 360명이 죽는 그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 어디에도 이스보셋이 왕이 되었고 다윗이 왕이 되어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렸더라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서로서로 경쟁하고 싸우며 자기 권력, 자기 힘 얻기에 급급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2장 말씀은 바로 우리의 모습, 오늘날 우리의 모습임을 다시 한번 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선하고 누가 악하다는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다 악을 치우쳐 경쟁하며 내가 더 취하고 내가 더 높아지기를 원하는 죄 가운데 거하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비록 칼은 들진 않았지만 나도 더 높아지고 내가 더 많이 가지고 경쟁하여서 이기고 내가 더 부자되기 원하고 높아지기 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형제와 형제와 경쟁하고 싸우며 피 흘리며 더 가지기를 원하는 바로 우리의 모습. 그 안에는 하나님도 없고 예배도 없고 엎드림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바로 우리가 이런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바로 칼만 들고 있지 않을 뿐 바로 형제를 해하는 자이며 내가 형제의 피를 흘리는 자라는 것 날마다 깨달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길은 없습니다. 이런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 앞에 엎드리는 길 외에는 다른 방법, 다른 길이 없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이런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깨달아 안다면 이 은혜를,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의 가족과 형제와 이웃에게도 나누고 전하고 가르치는 그 선교의 사명 또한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